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9월의 가물치 연못은 고요합니다. 그 사이 붕어마름을 오리들한테 많이 먹였는데 티가 나나요? 한번 만들어둔 이후로 요긴하게 쓰이고 있는 가물치 연못. 물고기들의 서식처뿐만이 아니라 각종 생물들의 냉장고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붕어마름을 한아름 안고 오리들한테 가져갔는데 그간 제가 잊고 있었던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뭔지 아시겠나요? 다름 아니라 3년 된 청둥오리 일리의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던 겁니다. 올 초에 올렸던 영상을 보면 이 녀석 온몸이 그냥 갈색이었거든요. 근데 겨울이 다가오자 몸에 흰 털이 돋아나기 시작하고 머리도 초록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거 무슨 일이죠? 별다른 의심 없이 당연히 암컷이라고 생각하면서 여태까지 키워왔는데 이 녀석 털갈이 시기가 되자 조금씩 수컷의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잘 먹네.
바로 저 초록색 무늬가 수컷의 특징인데요. 일리의 종은 청둥오리지만 저 녀석은 사실 집에서 키우도록 개량된 개량종입니다.
일리야, 색깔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
가뜩이나 청둥오리는 색상의 변화에 변이가 심한데 개량종인 일리의 특성상 색깔로 암수 구분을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별다른 의심 없이 당연히 이 녀석을 암컷이라고 소개하고 저도 암컷인 줄 알고 있었는데 바뀌고 있는 일리의 색깔을 보니 이 녀석 수컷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죠? 며칠 동안 이런 의심을 하면서 이 녀석 찬찬히 생각을 해보니까 여태까지 알을 낳은 적도 한 번도 없더라고요.
일리야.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컷이었으면 이 녀석 무정란이라도 낳았을 텐데 일리가 낳은 거라곤 여태까지 똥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성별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하지 않고 의심만 하고 있는 상황. 원래 오리들은 암수 구분을 목의 굵기나 목소리, 그리고 꼬리의 깃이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요. 일리는 비교할 만한 비교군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서 털 색이 완전히 바뀔 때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정말 수컷이라면 많이 미안하네요. 여태까지 암컷인 줄 알고 덕구들이랑 만나게 하고 막 그랬거든요. 뭐 어쨌거나 본인은 신경도 안 쓰는 것 같긴 하지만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오리들의 먹이를 주면서 발견한 사육장의 구멍. 여기는 사실 이미 두 번이나 이런 구멍이 발견되어서 제가 합판을 덧대놨는데요. 와, 쥐구멍으로 추정이 되는 약 5cm가량의 구멍이 또 발견됐습니다. 안쪽에서 보면 지난번에 났던 구멍 옆에 똑같은 크기의 구멍이 또 나 있어요.
저리로 가.
옆에서 참견 중인 푸들이.
저리로 가. 곡괭이 뜨거워.
사람 손가락 여러 개가 들어가는 이 구멍은 쥐가 파놓은 것으로 의심이 되는데 여기에 만약에 족제비 같은 녀석들이 들어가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다행히 새끼쥐도 잡아먹는 오리라서 피해가 없었던 듯 하지만 그냥 두면 진짜로 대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사육장의 바깥에서 콘크리트 안쪽으로 구멍을 뚫어놨길래 확인을 해봤더니 다행히 콘크리트를 쳐놔서 문제는 없었어요. 대비를 나름대로 철저히 해놔도 이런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로 와봐.
성질이 포악한 흑고니까지 들어가면 좀 발 뻗고 잘 수 있을까요?
들어와. 염소야. 염소야. 일로 와봐.
여러가지 소리에 사육장 쪽으로 마실 나온 비바.
비바, 일로 와.
양하고 오리가 무서워서 오늘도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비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다고 몇 번을 달래고 문을 열어주자 그제야 들어오는 비바.
괜찮아. 괜찮아.
여전히 오리들이 무서운가 봅니다.
비바, 일로와. 새들 봐봐.
용기는 내보지만 여전히 새들이 무서운 녀석.
오, 저 뭐야. 뭐 이렇게 날라다녀. 비바, 일로와. 안 물어. 괜찮아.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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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리를 절지? 저리 가. 하지마. 저리 가. 너도. 하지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그만해, 너도.
뿅.
그만해. 뭐야, 이거.